안녕하십니까. 숲속농장 정가네 개미와 배짱의 배짱입니다. 3월이 되고 이제 농장일이 더 바빠질 시기입니다. 이번 주에는 그동안 미뤄왔던 옥잠화 씨앗 파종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농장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일을 도와주시는데 씨앗 파종이 한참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옥잠화 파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옥잠화 씨앗 파종 3일째입니다. 오늘은 옥잠화 씨앗이 파종이 되면 이곳을 채우고 모자란 것은 밑에 하우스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이곳은 비비추가 이곳으로 옮겨질 건데 미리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개미야,
예, 안녕하세요. 개미입니다.
깨끗하게 정리를 하는 이유가 뭐야?
아, 깨끗해야죠.
이번 겨울에는 그렇게 많은 일을 못한 것 같습니다. 정리할 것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은데 너무 일을 못해서 많은 일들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곳엔 아직까지 춥기 때문에 바닥에 보온 매트를 깔고 파종된 씨앗을 이곳에 옮겨줄 건데, 아직도 할 일이 많은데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추가 심겨질 곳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파레트를 옮겨서 비비추가 자라날 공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 이리와! 이곳에서만큼은 자유롭게 놀아라. 가서 파레트 달러. 목줄 풀어주니까 좋지, 어리야. 비비추가 놓여질 장소를 마련해 놨습니다. 이제 비비추를 파종하기 위해서 상토를 옮길 예정입니다. 상토를 옮긴 다음에 상토판을 또 옮기고 있습니다. 비비추 씨앗을 지금부터 파종을 할 건데 상토판에다가 잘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비비추 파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움.
가지런히 비비추 씨앗을 파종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비비추 씨앗을 파종을 해서 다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씨앗을 펼쳐주는 중입니다. 골고루 씨앗이 뿌려지면 질석을 씨앗 위에다가 뿌려주면 이렇게 1년차를 이용해서 이곳으로 옮겨집니다. 상토판 사이에는 합판을 깔아줘서 흙이 눌리지 않게 해주고 있습니다. 미생물은 왜 뿌려줄까요?
식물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옥잠화 씨앗이 파종이 되면 이곳에 쫙 정렬을 해놓고요. 개미동생이 열심히 미생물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 한 판에 500에서 700개 사이에 옥잠화 씨앗이 뿌려지고요. 잘 자라나면 엄청 많은 새싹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미생물을 뿌려주고 미생물이 활성화되도록 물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공정을 거쳐서 옥잠화들이 자라나는데 오늘은 밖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는 비처럼 옥잠화들이 잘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3일 동안 1500판 정도의 옥잠화 씨앗을 파종을 했습니다. 1500판이면 새싹이 나오면 90만 포기 정도의 새싹이 나올 것 같은데, 그 중에 자라나다가 도태되고 또 나누는 도중에도 로스가 발생하고 심다가도 로스가 발생합니다. 한 포기의 옥잠화를 키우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기술이 필요한데, 이번에도 정성을 다해서 옥잠화를 파종을 했습니다.
올 5, 6월 되면, 5월이나 6월 정도 되면 새싹이 파릇파릇 올라와 있을 건데 그때 다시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부직포를 깔아줬습니다. 사람도 피부에 보습이 중요하듯이 식물은 습도가 아주 중요한데 습도를 잡아주기 위해서 깔아 주었는데 다른 분들도 몇 분이 이렇게 하신다고 하는데 저희 방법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에 부직포를 깔고 활대 위에다가 다시 부직포를 깔았습니다. 숨쉬는 피부처럼 식물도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비닐 대신 부직포를 깔아줬습니다. 비닐까지 치고 있습니다. 낮에는 비닐을 벗겨주고 기온이 내려가는 밤에만 비닐을 씌워주면 온도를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비닐을 위에 다 덮고 있습니다. 부직포를 깔고 그 위에 비닐까지 치고 있습니다. 낮에는 비닐을 벗겨주고 기온이 내려가는 밤에만 비닐을 씌워주면 온도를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비닐을 위에 다 덮고 있습니다. 3일에 걸쳐서 옥잠화, 비비추 씨앗을 파종을 했습니다. 또 5월이 되면 새싹이 피어날 텐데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인사드려야지.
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